안녕하세요. 드로잉 스튜디오 원쓰입니다. 이번 영상은 폰 케이스 드로잉인데요. 먼저 아이패드에 스케치해본 후 케이스에 드로잉을 해봤어요. 핸드폰 케이스는 검정색의 단색 케이스이고 물감은 아르테자 티타늄 화이트 아크릴 물감을 사용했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삼 세대와 프로크리에이트 어플로 스케치를 해봤는데요. 검정색 케이스 배경에 어떤 색을 칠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흰색 물감으로 심플하게 라인 드로잉으로 그려봐야겠다 하고 그림을 그렸는데 생각보다 매끄럽게 그려지지 않아서 속상했어요. 다음에 한 번 더 그려보기로 하고 이번에 올리는 영상은 시행착오라고 생각하고 올려봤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영상 잘 보셨나요? 이번에 그려본 아이패드 스케치는 실제로 종이에 그림을 그려보기 전에 스케치해보고 수정도 할 수 있고 그림을 그리기 전에 색상도 선택할 수 있었어요. 그 후에 핸드폰 케이스에 그림을 그려보니 미리 스케치를 해본 후 그림을 그려서 그 점은 어렵지 않았어요. 하지만 케이스가 미끌거리고 물감의 양을 조절할 수 없어서 라인 드로잉이지만 왠지 깔끔하게 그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아쉽네요. 다음에 한 번 더 그려봐야겠어요. 영상을 보신 후 구독과 추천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